2020년 센서스 인구조사에 참여 기한 한 달여를 남겨두고 센서스국은 지역사회의 응답을 독려하며 막바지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24일부터 30일까지 2020년 센서스 인구조사 아시안 행동주간으로 아시안 커뮤니티의 적극적인 참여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아직 응답하지 않은 가구에 인터넷, 전화 또는 우편으로 응답할 것을 권고하고 있고 참여 가능한 응답 기한은 한 달여 남은 9월 30일입니다. 버지니아, 메릴랜드를 포함한 워싱턴 일원은 10가구 중 약 3, 4가구가 아직 센서스 인구조사에 응답하지 않고 있습니다. 연방 센서스국 통계에 따르면 버지니아 69.2%, 메릴랜드 69%로 미 전체 평균 참여율 64.6%보다 소폭 높은 참여율을 보이고 있고 워싱턴 DC는 61%로 평균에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센서스 마감일이 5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아직 응답하지 않은 가구의 설문지 작성을 돕기 위해 인구조사원 방문이 진행 중입니다. 인구조사원은 마스크를 착용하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준수하며 보건과 안전을 위한 지역당국의 지침을 따르며 미응답 가구를 대상으로 응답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향후 10년 동안 지역 발전을 위한 기금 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만큼 아직 응답하지 않은 가구의 적극적인 참여를 바라고 있습니다. 인구조사 결과는 보건, 노인센터, 일자리, 도로, 학교와 사업체 등 지역사회 서비스와 인프라, 기금 결정에 영향을 줍니다. 매년 인구조사를 바탕으로 6,750억 달러 이상의 연방기금이 주와 지역사회로 유입되기 때문에 응답률이 저조하면 향후 10년간 정부 예산안이 한인사회는 물론 소수계 사회에 공정하게 배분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센서스국은 인구조사에 참여를 하지 않을 경우 매년 1인당 수천 달러의 연방정부 지원금이 누락될 수 있다고 경고하며 미응답 가구의 적극적인 센서스 참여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센서스 인구조사 참여는 인터넷 웹사이트 또는 전화를 통해 한국어로 참여가 가능하고 최대 10분 이내 짧은 시간 안에 마칠 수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